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다잉라이트 콜라보, 러스터랑 콜라보 이벤트를 하는데요. 우선 첫째는 죽이느냐 죽느냐. 이거는 이제 보니까 보상이 없네요. 이거는 패스하고 두 번째 거. 이거는 재활용 식칼 연구인데, 이건 이제 조각 10개랑 깡통 5개를 모으면은 이제 이 식칼 제작 도면을 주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거는 이거는 조각 30개, 그리고 플라스틱 튜브 2개, 녹슨 돌격 소총 제작 도면을 얻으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조각 20개, 손톱 10개, 보상은 이제 맞춤형 기관단총 제작 도면, 그리고 닭장 안의 족제비, 이거는 이제 슬럼 구역으로 가기, 그리고 근거지 찾기, 근거지에서 강도들을 죽이기 2번, 보상은 속성 C4 번틀이네요. 그리고 이제 닭장 안의 여우, 이건 이제 올드타운으로 가서 라이스 근처 근거지 가서 이제 근거지 강도들 죽이기. 또 속성 C4 번들을 받네요. 우선은 이거 닭장 안의 족제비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근거리 찾기는 완료됐고 위치는 여기가 되겠네요.
I'm right here. Let's do this.
여기서 이제 강도들 2명을 죽이면 되는데요.
Don't be like that. Calm down. Let's do this. I'm right here. Let's do this.
자, 이렇게 해서 현상금 사냥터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올드타운으로 가서 아까처럼 이제 근거지 가서 강도들을 죽이기. 바로 앞에 여기 근거지가 있네요.
You can't get us all.
발로 밟어. 너도 밟어. 이렇게 해서 현상금 사냥 완료. 초록색하고 이제 파란색 얘네들이 보이잖아요. 얘네들을 잡으면은 이제 조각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조각 하나, 조각 둘, 피로 습격. 저는 이제 조각을 이제 좀 그나마 좀 쉽게 얻는 방법이, 여기서 나오셔서 이쪽 다리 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이제 두 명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조각을 저는 얻습니다. 이렇게 밤, 아침 이렇게 반복해서 올드타운 갔다가 다시 슬럼으로 넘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잡으셔서 조각을 얻으시면은 더 편해요. 저는 밤에도 얘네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0개를 모았네요. 그리고 이제 수집한 플라스틱 튜브가 있는데 이건 이제 플라스틱을 2개를 얻으시면 되는데요. 플라스틱 하나, 플라스틱 둘. 이렇게 해서 현상금 사냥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상의 맞춤형 기관단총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마지막 재활용 식칼 연구, 이제 이거는 깡통 5개를 모으시면은 이제 재활용 식칼 제작 도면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깡통을 사볼게요. 이렇게 해서 상점에서 깡통을 구입해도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구입이 완료됐고 최상의 재활용 식칼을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소켓은 이렇게 4개가 들어가는데요. 데미지는 이렇게 돼 있고, 내구도도 이렇게 돼 있고, 사용감. 일어나지마. 자, 한 번에 뻥!
이번에는 인화성 C4 폭탄. 다잉라이트 X 러스트 콜라보 이벤트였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